사진 좀 찍을게요.
뭐 사진 찍어 이 사람아.
아니, 켈로 부대 알아요, 몰라요?
알지.
군대 생활 어디서 했습니까?
켈로부대 이 사람 북한도 가고 뭐
아, 그걸 아시네. 잘 아시네. 또 말씀해봐요, 뭐. 북한도 가고.
그리고 저, 저, 저 전대한테도 앞장서서 가는 게 아니냐 켈로부대가.
그렇죠. 당연히 아시네.
어.
군대 생활 어디서 했습니까?
군대 생활에 이십일 사람 갔다가 삼 보충대 있다가 또 이십팔 사람 가 제대로 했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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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팔 사람은 서부전선 뭐 포천 연천 쪽이네.
보천 안 썼지.
예? 포, 어,
보천 안 썼어. 내가 칠삼오 탄약 서기배이기 때문에 그런 걸 안 했어.
예, 예. 김진택이라 알죠?
어?
김진택.
죽었잖아, 옷에.
아니, 그 보면 그 켈로부대 사령관인 거 알고 있죠?
몰라.
쌍칼이를 알아요? 김갑석이를 알아요?
어?
김갑석이를 알아요?
모르지 뭐. 이 사람은 나이 있는 이래 산
아니, 김갑석이 우리 할아버지 쌍칼인데.
갑식이 양반어.
갑석이 할아버지 우리 저 진짜 할아버지요.
어, 갑식이 양반 진짜 할아버지. 그 양반도 멋지지.
예. 켈로 부대.
응.
아이, 그 뭐 김두한하고 정주희하고 뭐 이정재 시라소니 뭐 다 사진 찍은 데 다 두고 있는데 뭐.
어,
그 광복군인 거 알고 있죠?
그래.
예?
어,
아버지가 삼척 사람이 안 기부잖아.
누가?
삼척 사람.
나는 아 육십일 년도 제대해가서는 고이대에 가서 경찰시험 봐서 경찰시험 봐 대가서는 삼척 경찰서를 지만 행기가 어디로 왔냐, 저 서울에 떨어졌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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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때는 막 두들 패는 기야. 내가 사람들 군대 두들 패나 순경놈이 똑같은 순경놈이 나를 안 때린다 궁디 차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와서
황보가이를 알죠? 황보가이.
어
황보가이가 보면 아버지 보좌관이었어.
그래 내 이래 옷 싸가서 할서를 붙였어.
어.
그 철도발이 저 내 들어갔는데 일기생이야.
예. 예.
왜 일기생이냐 하면 육십사 년도 안도 시험 치렀잖아.
예. 안동 개가짜 시험 뭐 가지고.
안도에가 시험 봤다고. 그 개화차가 기관차가 뭐 다 시험 봤어.
예. 예. 아버지 알죠? 김진택 알죠?
그래.
아버지가 보면 저 백선엽이보다 한 살 작더라고. 백선엽하고 찍은 사진도 있어.
백성엽이 형제가 전부 별다한데 막내, 막내 동생이가 대령이야.
예. 백선엽이 백이님이. 예, 예.
왜 내가 남, 남보다 뭐 일찍 대령이 되는데 안 되느냐?
예.
막 따지고 그, 결국은 배열을 하나 달하고 제대했어.
누구 아저씨가요?
아, 그, 그 사람이.
아, 백, 봄, 백, 백선엽이가 막내 동생이 백이님이라 알아요?
백성님이 막내 동생.
야, 이래 모르지 뭐. 백선님까지는 알지만은.
예, 예.
그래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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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내 동생을 알고.
여기 보면 옛날 저, 그, 저, 뭐야, 저 송정에, 송정에 보면 저, 저 김영욱이 사는 거 알고 있죠?
어. 그럼 김효옥이 알지?
김영욱이 딸내미하고 나하고 같이 컸어요.
어?
김영욱이 딸내미하고 나하고 태백산 들어가 살다 나왔다.
어. 그 양반하고 그 양반 딸하고 자네하고 부부인가?
예수. 아니요. 나이가 똑같이. 김영욱이 딸내미하고 나하고 몸이 아파가지고 태백산 그 그때 저, 저 칠십이 년 유신정권 반대가지고 저 미국 갔다 프랑스에 죽었잖아. 김영욱이가. 그래 보면 집구석거리 작살 난 거야. 김영욱이 송정 사는 거 알고 있죠?
그 사람은 그게 말이야. 위에서 죽어야지 밑에 죽으면 부모는 안고 가는 기야.
그렇죠.
어.
그래 보면 내가 기, 요 집이 여기 있나 교회 뒤에.
자네 집에 어딘가? 어, 여 거기 뒤에.
예, 예. 하여튼 감사합니다.
어.
어르신들 건강하시 좋네. 어디 그 삼척 공고 나오셨습니까?
그거 나왔어.
어디요? 강릉상고?
어, 상고나 인문 문과 나왔어.
문과 나왔어요. 그럼 뭐 박동철 씨 잘 아시겠네.
알지?
박동철 씨 올해 연세 되셨어요, 씨.
어?
연세 되셨어요.
내가 칠, 팔십칠이야.
예. 팔십칠.
응.
그러면 여기 저 뭐 저 저 뭐야 저 저 저 홍주표 씨라고 한참 선배네.
어?
홍주표 씨. 홍주표 씨.
사람 봐야 알지 뭐 아나 이제 정신이 없어가서는 뭐.
박동철, 예. 강릉 계시니까 박동철 씨는 알 거 아니야. 역, 역, 역도 선수.
그래. 어.
삼십일 년생이요. 알겠습니다.
어.
건강하세요.
어.